안녕하세요. 먼저 첫 번째로 비봉기숙의 자랑인 자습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자습실에는 최신식 넓은 책상을 보유했습니다. 왜 최신식이냐고요? 가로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 세로 길이 백십 센티미터로 넓은 책상. 지금까지 좁은 공간으로 옆 사람과 충돌했다고요? 아니면 의자를 뒤로 빼다 뒷사람과 충돌했다고요? 저희 학원은 그런 고민 절대 할 필요 없습니다. 옆 사람과 부딪힐 일은 전혀 없고 뒷사람과 충돌할 일은 더욱더 없을 겁니다. 나만의 자습 공간 확보, 그리고 덤으로 미세먼지에서 해방, 공기청정기 제공. 두 번째로 우리가 잠자는 숙소를 보러 갈까요? 저희 숙소는 사 인 일 실이 아닌 삼 인 일 실과 이 인 일 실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럼 방이 작을 것 같다고요? No, no, no! 천만의 말씀! 방은 셋이 있기에 충분합니다. 좌로 굴러, 우로 굴러, 떨어질 걱정 제로! 아, 그리고 비밀인데 여학생은 선착순으로 이 인 일 실이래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급식실로 가볼까요? 저희 급식은 파인쿡이라는 전문 업체를 통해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건강식으로 배식하고 있습니다. 메뉴도 다양하여 학생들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아침에는 시리얼과 밥을 모두 제공하여 입맛 없는 학생을 배려. 아, 잠깐! 비봉기숙의 운동시설을 말씀을 못할 뻔했습니다. 농구장, 탁구장, 헬스시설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봉기숙학원 시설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